우리의 관찰이 우리를 포함한 만물을 창조한다면 우리는 논리적으로 자기 지시적이고 스스로를 창조하고 있는 셈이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도 있다. 우리가 다른 관찰이나 전제를 선택했다면 우주가 달라졌을까? 실제로 창조한 우주는 우리가 창조할 수 있었던 유일한 우주일까? 어떤 이들은 기존 관찰과 상충하지 않는 이론을 전제하기만 해도 새로운 실재가 창조된다는 과감한 생각을 내놓았다. 예컨대 양전자가 존재한다는 옳을 가능성이 낮아 보이는 예측이 나온 후에 실제로 양전자가 발견되었다. 이를 두고 헨드릭 카시미르는 이론이 거의 접근 불가능한 실재에 대한 기술인 것이 아니라 이른바 실재가 이론의 산물이라는 것이 거의 맞는 듯하다고 말했다. 만일 카시미르의 말이 옳다면 아인슈타인이 처음에 우주상수를 도입했기 때문에 이 우주가 가속 팽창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과감한 추측은 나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겸허함과 조심성도 나쁘지 않다. 추측은 검증 가능한 예측과 그것의 입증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저 추측일 뿐이다. 물리학과 의식의 만남은 100여 년 전 양자이론이 태동할 때부터 물리학자들을 괴롭혀왔다. 대부분의 물리학자는 관찰에 의한 실재 창조를 미시 영역을 벗어나면 거의 무의미한 문제로 여기면서 무시한다. 그러나 자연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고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물리학자들도 있다. 오늘의 문장은 브루스 로젠블룸, 프레드 커트너가 공저한 양자 불가사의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책의 부제는 물리학과 의식의 만남입니다. 양자역학은 인간의 의식이, 우리의 관찰이 실재를 창조한다는 사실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객관적 세계의 법칙을 탐구하는 물리학자들은 이 사실을 최소화하고 무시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지요. 의식과 같은 비물리적인 무언가와 마주하는 것을 탐탁지 않게 여깁니다. 물리학자인 이 책의 저자들도 양자역학을 오용하는 사이비 과학과의 거리두기를 여러 번 언급합니다. 그러면서도 양자 불가사의를 논하는 작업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인정하지요.
저자들은 양자역학 실험의 결과를 출발점으로 삼아 현재 진행 중인 불가사의한 해석들을 소개합니다. 다수의 평행세계가 있다. 세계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물리적 실재를 넘어선 실재가 존재한다 등 다양한 해석들이 나옵니다. 인간이 우주를 창조했다는 인간 자체 제작설도 있습니다. 오늘의 문장에 적은 것처럼 이런 질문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양전자가 존재한다는 예측이 양전자를 만들었을까? 아인슈타인이 우주상수를 도입해서 우주가 팽창하기 시작했을까? 우리가 사는 세계는 정말로 이렇게 선후 인과가 사라지고 객관과 주관이 뒤섞인 세계인 것일까요? 양자 우주론자 존 휠러는 1970년대에 빅뱅의 증거를 바라보는 눈을 그린 그림과 함께 이런 질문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지금 되돌아보기가 그때 일어난 일의 실재성을 부여할까? 과연 우주의 탄생을 포함한 모든 것이 지금 인간의 의식에 의존하고 있는 것일까요? 질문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어떤 질문과 예측은 물리법칙의 발견으로 이어지기도 했으니까요. 양자역학은 여러모로 인간이 새로운 세계관으로 나아갈 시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는 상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하고 더 신비할지도 모릅니다. 책은 햄릿의 문장으로 끝을 맺습니다. 호레이쇼. 하늘과 땅에는 자네의 철학이 꿈꾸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네. 오늘도 변화를 이끌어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